사우나 목욕탕 간절하시죠?
뜨거운 물에 푹 잠겨서 땀 한번 쫙 빼줘야 되는데.
물에 불려서 때도 한번 싹 벗기고.
아, 사우나 마지막으로 가본 게 언젠지.
본체 세우고 상판 연결하고 일 분이면 설치 끝! 내 집이니까 내 맘대로 음료수 마시며 핸드폰 보며 책 보며 내 편한 대로 뜨거운 물에 푹 잠겨서 땀도 쫙 빼고 몸 풀려서 때도 싹 벗기고 혼자서 제대로 즐기는 진짜 사우나! 가로 칠십 센티미터 앉을 수 있는 공간만 있다면 좁은 원룸이나 오래된 연립주택에도 그 어떤 곳에도 바로바로 배수구만 열어주면 콸콸콸! 물빼기도 초간편! 사우나 두세 번 비용이면 평생 사우나가 공짜! 사우나 전국 곳곳에서 코로나 지속 확산! 사우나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 발생! 사우나 목욕탕 간절하시죠? 첫째, 집에서 편안하게 나 혼자서 집안에서 즐기는 세상 편한 사우나! 음료수 마시며 핸드폰 보며 책 보며 내 편한 대로 뜨거운 물에 푹 잠겨서 땀도 쫙 빼고 몸 풀려서 때도 싹 벗기고 혼자서 제대로 즐기는 진짜 사우나! 둘째, 건강에 좋은 안심 사우나! 날 추울 땐 전신요, 피곤할 땐 반신요, 아침 저녁으로 해도 좋고 일주일에 한 번씩 해도 좋고 생각날 때마다 바로바로. 셋째, 공간 걱정 NO! 가로 칠십 센티미터 앉을 수 있는 공간만 있다면 좁은 원룸이나 오래된 연립주택에도 그 어떤 곳에도 바로바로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어서 보관도 초간편! 사우나 두세 번 비용이면 평생 사우나가 공짜!